통을 연다. 지렁이가 꿈틀꿈틀 거린다. 실한 놈으로다가 집어 가지고 그대로 바늘에 깬다. 이미 해는 뉘엿뉘엿. 저물어 가고 있었다. 넘실대는 해를 응시하다가 잔잔한 수면 위의 정적을 깨뜨린다. 풍덩. 미끼는 이미 던져졌다. 남은 건 고기가 미끼를 무는 것을 기다리는 것밖에 없다. 옛날부터 난 낚시가 좋았다. 내가 뭔가를 컨트롤할 수 있다는 것. 내 양손으로 생명을 저울질한다는 것. 기다림의 미학이 있다는 것. 이외에도 낚시의 재미를 나열하면 한 궤짝의 소주와 열 번의 밤이 필요하다. 찌가 움직인다. 사람의 소리가 들린 것도 마침 그때였다. 어이구 안녕하십니까 걸걸한 목소리하며 넉살 좋은 말투로 미루어 짐작해볼 때 이미 50은 가뿐히 넘긴 듯하다 예예 예, 안녕하세요 인적이 끊긴 듯한 곳이지만 낚시 좋아하는 이라면 누구나 다 알고 있을 법한 곳이다 이거, 이거 어쩌죠? 제가 곤란한 일이 생겨서. 제가 그만 깜빡하고 번호를 놓고 왔지 뭡니까? 염치가 없다는 건 알지만, 혹시 번호 좀 빌릴 수 있는지. 손에 떨림이 멈췄다. 고기가 도망간 모양이다. 번호는 저도 없는데, 토치는 있는데, 뭐든 상관 없습니다. 이놈들을 익힐 수만 있다면. 그는 손에 든 고기가 가득한 양동이를 보여주며 말했다. 혹시 괜찮다면 매운탕 한 숟가락 하지 않겠습니까? 나로선 전혀 물릴 이유가 없었기에 조촐한 술상이 열렸다. 술잔이 오거니 가거니 기분이 좋아진다. 입이 근질근질해진다. 나 말고 아무도 모르는 비밀을 이 사람에게 모든 걸 털어놓고 싶어진다. 하지만 참는다. 아~ 이래서 술이 좋다. 난 말이지, 생판 남에게야 말로 솔직해줄 수 있다고 보네. 생각해보게나. 자신의 주위에 있는 사람에게 솔직해지면 필시 악영향이 따라온다네. 허나, 낯선 타인. 그전까지 만난 적이 없고, 그 후에도 없을 사람이라면 솔직해져도 탈이 없다는 거지. 그렇게 우린 비로소 타인에게만큼은 솔직해질 수 있다는 것이야. 아유, 맞는 말이죠? 자, 그럼 누구에게도 말하지 않았던 내얘기를 들어볼 텐가? 아이, 저야 영광이죠. 영광은 개뿔. 술이 어느 정도 들어가니 내 주사가 나왔다. 그건 바로 상대방에게 맞장구를. 처주는 것. 술을 처음 접했을 적에 취하지 않은 척을 하려 열심히 연기하다가 생긴 주사이다 보나마나 꼰대의 인생 이야기겠지. 소싯적의 영광들, 계집년들을 조금 따먹은 이야기, 젊었을 적 몰았던 차라든가. 아... 내겐, 내게엔... 누나는 어도 안 아플 여우 같은 마누라에 토끼 같은 딸내미가 있다네. 근데 어느 날부턴가 그 둘의 사이가 삐걱거리기 시작했어. 내가 퇴근하고 집에만 들어오면 뭘할까 나를 독차지하려고 한달까? 아, 이건 내 주책 같은 게 아닐세. 둘다 쉬지 않고 키싸움을 펼친다니까? 아빠는 사과가 좋죠? 하면서 사과를 깎아서 들이대는 딸과, 아니, 그 이는 배를 더 좋아해? 하면서 배가 담긴 접시를 들이대는 아내를 보고 있자니, 처음엔 좋았지. 관심을 받아서 싫어할 이가 어디 있겠는가? 허나, 그것도 처음에만 그랬을 뿐. 날이 가면 갈수록 사람이 미칠 노릇이지. 그래서 어느 날 아내를 붙잡고 물어봤어. 이봐, 당신하고 정연이 도대체 왜 그러는 거야? 아, 정연이는 내딸 되는 아이라네. 그랬더니 아내는 한동안 잠자고 있다가 갑자기 눈물을 뚝뚝 흘리는 게 아닌가. 그러고는 갑자기 내 눈을 똑바로 쳐다보면서, 여보, 정현인 죽었어요 근데 당신은 그걸 모르고 있다니까 라고 웃기지도 않은 소리를 말했지 그 아이 방문이 요즘 항상 잠겨있는거 당신도 알테죠? 그 아이 사실 목 주위에 파우더와 컨실러를 바르고 있어요 흉터를 지우려고 맞아요 정현인 목을 매달고 죽었어요. 그래서 목 주위에 밧줄 자국이 시퍼렇게 남은 건데, 그 아이는 왜 요즘 트러블이 자꾸 나냐며 성화해요. 이 집안에서 그 애랑 함께 있으면 너무 무섭다고요내 딸이라는 거 알지만, 그래도 죽었는걸요. 난내 아내가 무슨 말을 하는 건지 자각이 안 되었다네. 하지만 그 순간 딸아이가 보고 싶어졌지. 아직도 눈물을 흘리는 아내를 등지고 딸아이의 방으로 달려갔다네. 철컥 하고 역시나 잠겨있었지. 정현아 아빠다. 문좀 열어봐. 그렇게 몇 분이 지났을까. 방문이 열리고 청현이가 나왔어. 분명 목 주위가 허옇고 뿌옇더군. 손을 뻗어 그 분가루들을 지워내고 그 안에 자리잡고 있을 무언가의 실체를 보고 싶었지. 하지만 그럴 순 없었어. 아빠니까. 그 대신 얘기를 하기로 마음먹었다 네. 엄마와 요즘 어떻게 지내고 있어 그 말을 꺼내자마자 안색이 시퍼렇게 변하더니 내 손목을 잡고 방으로 끌고 가더군. 그러고는 방 문을 걸어 잠그고 한동안 말이 없었어. 정윤아, 왜 그래? 아빠, 엄마가 아빠도 이제 눈치 채신 거죠? 엄마가 돌아가셨어요. 그렇게 대성통곡을 하는 정현이를 보고 있자니, 나도 한바탕 내 가슴속 어은저리 있는 것들을 쏟아내고 싶었지. 그렇게 눈물을 꾹 참고 있는데, 정현이가 말을 이었어. 엄마 배를 보면 군데군데 칼자국이 있어요. 그 칼자국은, 얼마 전에 집에 침입한 괴한이 엄마를 살해하면서 생긴 자국이에요. 아빠, 지금까지 말안 해서 죄송해요. 그렇지만 우린 가족이니까. 어찌나 슬프던지 내 딸과 아내는 죽어서 구천을 떠도는 귀신이 되어서도 자신들이 죽었다는 걸 알지 못하고 있었어. 그래, 맞아. 둘다 죽었어. 그리고는 미쳤지. 자신들이 멀쩡히 살아 움직이는 사람인 줄 안다니까? 그녀들이 보이는 나 또한 미쳤어. <laughs> 그래, 우린 미친 가족이야. 근데, 우리가 이렇게 미치게 된 원인이 뭘까? 내가 그날 회식이 있어서? 몸도 못 가눌 정도로 만취해서 길바닥에서 잠이 들어서 신고가 들어왔지만 아무 말이 없어서 그런지 경찰이 출동하지 않아서 아니 아니야 그 원인은 말이야 네가 내딸 정연이를 강간하고 그 애가 보는 앞에서 내 아내를 죽여서야. 그 일이 있고 정연인 목을 매달아 자살했어. 넌그 심정을 알아? 자기 피부지의 죽음을 자신의 눈으로 보고 자신의 손으로 내리는 그 심정을? 오대체 야이 개시발로마 친구가 없었대 친구가 경찰이 말이야. 증거. 내 딸의 피와 눈물로 쓴네 이름 석자가 그 증건데 말이야. 넌 내가 쉽게 안 죽여. 알아? 아이, 그럼요. 맞는 말입니다. <laughs> 술에 취하고, 기분도 좋다. 哦。Huh?